우선 구독해주시며 시작해보아요. 서정적 회한과 생상스의 감미로운 회상 시인의 손끝에서 피어난 김호중 가을꽃의 음향시학. 김호중 가수의 가을꽃은 서정적인 회한과 생상스의 감미로운 회상을 떠올리게 하는 아름다운 곡입니다. 마치 어스름 속에서 흩어지는 해질녘의 아련한 빛을 닮은 이 음악은 교향악 작품과 나란히 두었을 때도 결코 부족하지 않은 아름다움을 보여줍니다. 가을이 주는 계절적 정서와 자연의 결이 일렁이는 심상은 교향악 속에서 만날 수 있는 다채로운 악기들의 하모니와 조화를 이루어 어느새 음악이 갖는 서사적 아름다움을 더해줍니다. 많은 교향악 중에서도 밝고 서정적인 분위기를 품은 걸작을 곁에 두면 가을꽃이 지닌 안온한 기운이 배가 되어 더욱 뚜렷이 와닿습니다. 그 가운데서 정호승 시인의 노랫말은 구도자의 여정을 닮은 수사로 독특하게 섬세한 정서를 불러냅니다. 진리의 굶주린 사내 하나, 빈 소주병을 들고 서있던 거리에도라는 대목은 마치 황혼역의 거리 위를 걸으며 스스로의 내면을 찾던 이의 고요한 발자국 소리를 연상시킵니다. 그러므로 이 곡을 듣다 보면 한편으로는 고단함과 희망이 교차하며 다른 한편으로는 시적인 문학적 풍경이 눈앞에 펼쳐지면서 잔잔한 위안을 느끼게 됩니다. 김호중 가수의 가을꽃은 단순한 노래를 넘어 한편의 아름다운 시와 같은 감동을 선사하며 듣는 이의 마음을 어루만져줍니다. 그의 깊이 있는 목소리는 가을의 정취를 더욱 짙게 만들어주며 듣는 이로 하여금 지난날의 추억과 아련한 감성을 떠올리게 합니다. 김호중 가수는 가을꽃을 통해 뛰어난 가창력뿐만 아니라 곡에 대한 깊이 있는 이해와 섬세한 표현력을 보여주었습니다. 김호중 가수의 가을꽃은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전하며 삶의 아름다움을 발견하도록 이끌어줄 것입니다. 그의 음악은 시대를 초월하여 오랫동안 사랑받을 명곡으로 남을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김호중 가수의 가을꽃을 통해 따뜻한 위로와 감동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구독해주시면 힘내서 더 잘해볼게요.